워싱턴에서 믿기 힘든 소식이 터졌습니다. 한국의 강경한 결단 앞에서 전 세계가 경악할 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백악관이 직접 전원 즉시 석방을 공식화한 것입니다. 오만했던 학자는 무릎 꿇고 통렬한 참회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의 서막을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하버드 대학교의 오래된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힘의 논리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칠판 가득히 복잡한 국제관계의 공식을 적으며 저는 동맹이란 결국 강대국의 질서 아래 유지되는 것이라고 단정지었지요. 제 머릿속 세상은 모든 것이 명확한 공식과 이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미국이 정한 규칙 안에서 모든 것은 예측 가능하다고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라디오 방송국 제작진으로부터 정중한 출연 제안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것을 미국의 합리적인 해법을 대중에게 설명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며 망설임 없이 수락했습니다. 제작진과의 첫 통화에서 편성국 간부의 한마디가 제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모든 대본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하더군요. 학자로서의 자존심이 순간 상했지만 저는 곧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복잡한 사안을 청취자들에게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메일로 도착한 파일을 열어본 순간 제 눈을 의심해야 했습니다. 한국은 이번 사태에 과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문장이 굵은 글씨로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잠시 모니터를 덮었으나 그날 밤 다시 파일을 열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책상 서랍 속에서 우연히 낡은 명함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몇 해 전 앨라배마 공장에서 만났던 한국인 팀장의 이름이 적혀 있었죠. 현장에서 진실을 찾아야 한다는 오래된 신념이 제 안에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결국 수화기를 들고 제작진에게 대본 없이 방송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생방송을 불과 30분 앞둔 시각, 대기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편성국장이 직접 찾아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마지막 설득을 시작하더군요. 그는 평소의 3배에 달하는 출연료를 제시하며 준비된 대본을 따라줄 것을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학자의 역할은 주어진 진실을 해석하는 것이지 만들어진 각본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동료 교수인 메건에게서 짧은 경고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이 방송이 몰고 올 정치적 후폭풍을 감당할 수 있겠냐는 우려 섞인 내용이었습니다. 마침내 스튜디오의 두꺼운 문이 열리고 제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차가운 마이크 앞에 앉자 정면에 켜진 붉은 ONAIR 불빛에 손바닥이 축축하게 젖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회자는 예상대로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유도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의 감정적인 대응이 사태를 키운 것 아니냐는 뉘앙스가 담긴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제 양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우리가 현장의 진짜 모습을 보지 않고서는 섣불리 단정할 수 없으며 어쩌면 가해자는 우리가 될 수도 있다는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통제실 유리창 너머로 감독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듯 거칠게 손을 휘젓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손짓도 제 신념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예상치 못한 연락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지아 주지사의 보좌관이 직접 전화를 걸어 현장의 상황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달라고 정중히 요청한 것입니다. 며칠 뒤 제가 도착한 세비나 외곽의 거대한 부지는 깊은 침묵에 잠겨 있었습니다. 하늘을 향해 반쯤 솟아오른 공장의 앙상한 골조와 움직임을 멈춘 거대한 크레인이 바람 소리에 삐걱이며 울고 있더군요. 그곳에서 만난 한 하청업체 대표는 텅 비어버린 작업장을 바라보며 어제까지 이곳은 희망 그 자체였다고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인근의 작은 모텔로 발걸음을 옮기자 텅 빈 로비의 카운터 위로 장기 숙박 30% 할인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옆으로는 주인을 잃은 수많은 객실 열쇠들이 무겁게 걸려 있었습니다. 공장 근처 식당의 주인은 점심시간이면 한국인 기술자들로 북적이던 가게가 그들이 떠난 뒤로는 적막감만 흐른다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수첩에 기술의 이전은 곧 사람의 이전이다라는 문장을 힘주어 적었습니다. 그날 저녁 보좌관은 제게 조심스럽게 전원 석방이 논의되고 있다는 소문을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쉬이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 앨라배마 공장에서 만났던 한국인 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수화기 너머로 담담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자신들은 개인의 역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팀의 최종 결과를 지키기 위해 일한다고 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제게 사진 한 장을 보내왔습니다. 늦은 밤까지 불이 켜진 회의실의 화이트보드에는 누가 시키지 않았음에도 교대 없이 이어진 빽빽한 작업 분담 계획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미국인 현장 관리자에게 연락해 왜 같은 방식이 이곳에서는 작동하지 않는지 물었습니다. 그의 대답은 간단명료했습니다. 이곳의 직원들은 각자의 근무 규정과 개인의 계약 조건에 따라 움직인다는 것이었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팀의 언어는 우리의 일정으로 시작했지만 미국팀의 언어는 나의 계약으로 시작한다는 근본적인 차이를 말입니다. 같은 장비와 같은 목표 앞에서도 조직의 언어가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이론에 커다란 빈틈이 있었음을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첩의 언어에서 문화로, 문화에서 생산성으로 이어지는 화살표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방송에서는 반드시 우리라는 단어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오자 수도 전체가 벌집을 쑤신 듯 소란스러웠습니다. 상원 청문회가 열리는 의회 복도는 다음 소식을 기다리는 기자들과 카메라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죠. 전원 석방 가능성을 다룬 기사 한 줄에 증권 시장은 거세게 요동쳤고 보좌관들은 분주하게 움직이며 다음 해석을 내놓기 바빴습니다. 저는 긴급 브리핑에 참석해 이번 석방은 사태의 끝이 아니라 신뢰 회복의 시작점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 발언이 끝나자 한 의원이 저를 향해 한국은 결국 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비웃듯 말했습니다. 저는 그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사람은 서류상의 계약보다 마음의 신뢰를 따른다고 응수했습니다. 건물 밖에서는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이 우리의 일자리를 되돌려달라는 구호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복도를 나서자 수많은 마이크가 제게로 향했습니다.
한 기자는 한국의 강경한 대응이 과도하지 않았냐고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일사불란한 철수야말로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모든 방송사들은 긴급 속보를 쏟아냈습니다. 전원 석방 공식화라는 자막이 화면을 가득 채우자 복도 전체는 거대한 웅성거림에 휩싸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당혹스러운 순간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제가 과장된 분석을 했다는 내용의 익명 보고서가 언론에 유출되었고, 그 문서에는 제 이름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그런 보고서를 작성한 적이 없었습니다. 동료 교수 메건이 제게 다가와 누군가 서명대행 시스템을 이용해 제 서명을 도용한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귀띔해 주었습니다. 곧이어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날선 질문들 앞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제 연구실 문틈으로 흑백 팩스 한 장이 스르륵 들어왔습니다. 그곳에는 대본대로 연기하지 않았다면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라는 협박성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경찰에 신고하는 대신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진실은 오직 현장에서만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앨라배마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수첩에 우리라는 단어를 수십 번이나 반복해서 적었습니다. 착륙 직전 앨라배마의 한국인 팀장으로부터 잠시 공장에 들러달라는 짧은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공장 회의실에 들어선 순간 저는 거대한 화이트보드 앞에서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그곳에는 개인의 이름이 아닌 문제 발생과 대응, 그리고 검증으로 이어지는 수많은 화살표들이 유기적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팀장은 이름보다 화살표의 흐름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끊임없이 순환하는 개선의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잠시 후 미국인 라인 매니저가 들어와 같은 장비로 측정한 두 팀의 설비, 종합 효율 데이터를 나란히 화면에 띄웠습니다. 저는 조직의 언어가 만들어낸 압도적인 격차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때 한국팀의 가장 젊은 엔지니어가 제게 다가와 작은 배지 하나를 건넸습니다. 태극 문양이 새겨진 그 배지에는 우리라는 단어가 새겨져 있었죠. 그는 제게 혼자 이기면 결국 팀은 진다는 짧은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저는 그 배지를 소중하게 재킷 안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단순한 금속 조각이 아니라 제가 평생 연구해왔던 이론보다 더 무거운 진실을 담고 있는 듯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우리라는 단어가 가진 진정한 무게를 처음으로 온몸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마침내 전원 석방이 확정되었습니다. 언론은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떠들어댔지만 상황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측은 어떤 소란도 피우지 않았지만 조용하고도 분명하게 신뢰 회복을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다시 라디오 생방송에 출연해 진심, 어린 사과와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이 없다면 멈춰선 생산 라인은 다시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진행자는 이미 석방까지 했는데 무엇을 더 요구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사람은 서류상의 계약보다 아픈 기억을 더 오래 따른다고 대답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제 메일함에는 현장의 미국인 노동자들이 보낸 수많은 사연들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인 기술자들로부터 배우려 했던 소중한 기술을 잃어버렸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한국 측 대표와 비공개 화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들의 요구가 세 가지로 명확하게 정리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개적인 사과와 기술자를 위한 전용 비자 신설, 그리고 공장 운영의 독립성 보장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백악관의 한 회의실에서 그 세 가지 조건이 담긴 문서를 들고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회의실 안에서 저는 뜻밖의 얼굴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제 동료였던 메건의 뒤편으로 낯익은 얼굴의 외부 로비스트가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제게 다가와 미소를 지으며 한국이 아니더라도 다른 투자처는 얼마든지 있다고 귓속말을 던졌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최첨단 장비는 돈으로 살 수 있어도 품질을 만들어내는 조직의 문화는 살 수 없다고 맞받아쳤습니다. 테이블 위 스피커폰을 통해 한국 대표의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건이 충족된다면 우리는 언제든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로비스트는 빠른 합의를 종용하며 분위기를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신뢰를 쌓기 위해 지연되는 시간이 결국 미래에 더 큰 비용을 줄이는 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을 때 저는 주머니 속에 태극 배지를 엄지손가락으로 만지며 다시 한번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날 밤 합의 초안의 일부가 교묘하게 왜곡되어 언론에 흘러나갔습니다. 마치 한국 측이 상당 부분 양보한 것처럼 포장된 기사였죠. 그 소식을 접한 시위대는 백악관 앞에서 무릎 꿇는 굴욕 외교를 멈추라는 팻말을 흔들었고 어렵게 이어지던 회의는 다시 중단되었습니다. 저는 메건을 찾아가 이 기사를 누가 흘렸는지 물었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였습니다. 깊은 밤, 저는 한국 대표에게 진심을 담은 사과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가 반드시 이 왜곡된 사실을 바로잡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자마자 저는 방송국 스튜디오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긴급 생방송을 통해 정정보도를 요청하며 제가 가지고 있던 데이터 원본 전부를 대중 앞에 공개했습니다. 스튜디오의 전화선은 불이 나기 시작했고 제작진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향해 말했습니다. 전원 석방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이며 신뢰를 제도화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결승선이라고 말입니다. 마침내 백악관은 공식 브리핑을 열고 정책적 유감 표명과 함께 재발 방지 조치를 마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곧이어 한국인 기술자들을 위한 전용 비자 제도가 시범적으로 승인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공장 현장의 소통 채널에는 직원들의 환한 이모티콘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측은 조건부 생산 재개를 선언했고 멈춰있던 테스트 라인이 마침내 천천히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의 주민 대표는 우리에게 다시 배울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고 한국 교육팀은 즉시 현장 훈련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재가동을 알리는 첫 신호음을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컨트롤 패널의 작은 램프가 깜박이는 소리가 마치 거대한 심장이 다시 뛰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상황실의 데이터 벽에는 생산 효율 곡선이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로 돌아와 주머니에서 태극 배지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두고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이것은 저 자신과 한 약속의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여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국어 단어 하나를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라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청취자들 앞에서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오만했으며 힘의 논리라는 좁은 창으로만 세상을 바라봤다고 말입니다. 책상 위에 놓인 태극 배지를 손에 쥐고 앨라배마의 밤을 밝혔던 한 엔지니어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혼자 이기면 결국 팀은 진다는 그 문장을 제 인생의 새로운 지표로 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메건으로부터 공개적인 사과 메일이 도착했고 우리는 데이터 투명성 협약서에 나란히 서명했습니다. 며칠 뒤 공장 시운전을 알리는 라이브 방송에서 첫 완성품이 라인 끝을 통과하는 순간이 비춰졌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조용히 박수를 쳤습니다. 방송을 마치며 저는 마지막 멘트를 남겼습니다. 이번 전원 석방은 한 사건의 결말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새로운 관계의 서막이었다고 말입니다.